괴담의 테이프. 총 6편의 단편 괴담집이다. 소설 스바루 2013년 3월호부터 2016년 1월호에 비정기 연재했던 6편의 괴담을 한 권으로 묶은 책이다. 첫 번째 이야기인 죽은 자의 테이프 녹취록은 논픽션 작가인 시마무라 나스로부터 소개받은 기류 요시히코라는 작가를 만나면서 시작된다. 기류는 당시 자살하기 직전에 가족이나 친구나 세상을 향해 카세트 테이프의 메시지를 녹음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원고로 만들려는 계획을 가지고 있었다. 그는 10년 동안 그런 테이프를 모아오고 있는 중이었다. 그들은 원고를 위해 기류로부터 샘플 테이프를 받기로 하고 며칠 후 미스다에게 세 편의 테이프 녹취 원고가 날아온다. 기류에게서 온 샘플 원고를 다 읽고 기류에게 전화를 하지만 전원이 꺼져 있다는 응답뿐이라 연락은 되지 않는다. 그래서 그는 그의 자택 겸 사무실로 찾아가 보는데 그는 자신에게 테이프를 보낸 후 사라진 것이다. 편집자의 말에 의하면 이런 자살 상황을 녹음한 테이프를 들으면서 정신이 이상해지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 때문에 미스다는 불안해한다. 그렇게 한 달 반 정도의 시간이 흘렀을 즈음에 그에게 소포로 카세트 테이프가 배달이 된다. 테이프에서 들리는 목소리는 바로 기류의 목소리인데. 두 번째 이야기. 빈집을 지키던 담. 대학에 갓 입학한 시모스키 마이코에게 졸업한 선배가 동아리에 찾아와 솔깃한 아르바이트 제안을 한다. 어느 집에서 하룻밤만 빈집을 봐주면 되는 간단한 아르바이트라고 한다. 노인을 모시고 사는 한 가정에 가서 부부가 외출하는 하루 동안 그 집을 지키는 것이라 하여 마이코는 그 아르바이트를 수락하게 된다. 그리고 요코하마에 있는 다타키산의 호화저택으로 찾아가는데 다타세나키 역에서 다타키산으로 걸어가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기분 나쁜 길을 따라 그 집에 도착한다. 집에 도착하니 저택 3층에서 누군가 그녀를 살펴보고 있고 30대의 부부의 남편이 그녀를 맞이하며 주의할 점을 알려준다. 3층에 백모가 계시는데 몸이 불편하니 그 방에만 들어가지 않으면 된다고 한다. 곧이어 아내가 와서 그녀에게 이상한 말을 한다. 사실 백모는 얼마 전에 돌아가셨으나 남편은 그 죽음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으니 그냥 남편의 말을 믿는 것처럼 행동하라는 것이다. 그리고 두 부부가 외출을 하여 집에는 백모와 마이코 둘만 남게 되는데. 세 번째 이야기. 우연히 모인 네 사람. 친구로부터 산행을 제안받고 출발 당일 약속 장소로 나간 오쿠야마 가스야는 뜻밖의 메시지를 받는다. 산행을 계획하고 리드하기로 한 가쿠 마사노가 산행에 참석할 수 없다며 가스야에게 나머지 사람들을 데리고 산행을 하라는 문자를 보내온 것이다. 자신을 제외하고 3명이 더 약속 장소에 와 있어서 4명은 약속대로 네가히산으로 하이킹을 가게 된다.
산행을 가면서 가쿠에게서 추가로 온 메일을 확인하니 이미 며칠 전에 가쿠는 산에 미리 들려 산 친구도 만나고 이들을 위한 선물을 준비해 두었다는 것이다. 며칠 전에 산에 미리 갔다던 친구가 연락이 되지 않는 상황이라 이상한 기분으로 산행을 하는 그들에게 점점 이상한 일들이 일어나게 되는데. 네 번째 이야기. 시체와 잠들지 마라. 간사이 출신의 미스다는 동창회에서 K를 만나 그녀의 기이한 경험을 듣게 된다. 그녀의 어머니가 병원의 요양병동에 입원하면서 겪게 된 일이라고 한다. 다인실 병실에 혼자 지내던 어머니의 병실로 어느 날 한 노인이 들어온다. 그리고 그 노인은 날마다 무슨 말을 지껄이는데 등 뒤에서 매일 지껄이는 그 노인의 말을 K는 들으며 뭔가 이상함을 느끼게 된다. 노인의 이야기는 10살 전후의 어린아이였을 당시의 경험으로 매일 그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하는 것이다. 그리고 그 노인이 들어온 후로 어머니의 상태가 점점 좋지 않게 되어 그녀는 불안의 날이 갈수록 심해진다. 그리고 K는 자신이 매일 듣는 그 노인의 이야기를 시간의 순서에 따라 워드에 정리하여 미스다에게 메일로 보내온다. 그리고 미스다는 그 내용을 보면서 그 노인의 이야기는 노인이 어릴 적의 이야기가 아닌 현대의 아이의 이야기임을 느끼게 되는데. 다섯 번째 이야기. 기우메, 노란 우비의 여자. 취재를 위해 점성술을 하는 여인을 찾은 미스다. 그에게 그녀는 자신의 대학 시절의 이야기를 들려준다. 대학에 갓 들어간 그녀는 사토루란 남자친구를 사귀게 되고 사토루의 주변에 노란 우비를 입은 여인이 자꾸 나타나는 이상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여섯 번째 이야기. 스쳐 지나가는 것. 후지사키 유나라는 여성의 경험담으로 그녀는 부모님이 얻어주신 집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하게 된다. 매일 출근하며 지나가는 길에서 어느 날 그녀는 기묘한 사람 형체를 발견하는데 조금 후에 그 사람 형체는 사라지는 것이다. 출근 길에서 마주치는 그 검은 형체의 사람은 점점 그녀의 집 근처에서 발견되는데 점점 그 유령 같은 존재는 그녀의 집 쪽에서 그녀의 눈에 띈다. 그러던 어느 날 밤에 누군가 그녀의 집 문을 계속 두드려서 너무 무서워 그녀는 자신의 친구를 집으로 부르는데. 호러문학을 좋아하는 사람에게 익숙한 이름 미스다 신조. 장편보다 단편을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꼭 읽어보면 좋을 책이다.